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한국 화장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가격적으로 반응이 엄청나요. 근데 <laughs> 시장에 많은 종목이 급등하다 보니까 얘도 이런 모습 보여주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할 수 있기는 한데, 근데 그거 말고도 제가 봤을 때는 본업이 지금 상황이 엄청 좋은 것 같거든요. 저는 이 종목 지금 체급 자체가 커지고 있는 J커브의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보고 있는지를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글로벌 상황을 한번 보자고요. K뷰티 엄청 잘 팔리고 있어요. 대기업 브랜드만 잘 나가는 게 아니고요. 인디 브랜드도 잘 나가고 있습니다. 중소형 브랜드. 그리고 여기에서 막 수천억, 막 조 단위의 딜들도 한 번씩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걸 생각을 했을 때, 어, 야, 이 파워풀함이 우리 생각 이상일 수도 있겠구나. 우선 이걸 첫 번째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장의 일류 브랜드다라고 보기는 힘들었겠지만 그래도 한국 화장품도 나름의 입지가 있었던 걸 생각을 한다면은 지금 어느 정도 여기에 정비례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걸 첫 번째로 기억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시가총액 대비 어, 지금 실적이 좀 별로지 않냐 하실 수 있거든요. 해서 저도 내용을 좀 곰곰이 봤거든요. 근데 딱 지금 눈에 띄고 있는 게 뭐냐 하면, 자, 그동안은 계속 적자였어요. 근데 이 화장품 시장이 잘 나가기 시작했던 이천이십삼 년부터 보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흑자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십사 년 흑자가 별거 없지 않냐 라고 말을 하실 수 있는데, 근데 매출을 보세요. 칠백팔십칠억에서 구백이십팔억이 됐습니다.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판매는 더욱 많이 됐다. 근데 영업 마진 화장품에서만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 전년도와 별 차이가 없었다? 이 이야기는 네, 홍보 마케팅, 연구 개발 요런 데에 돈을 지금 많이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욱더 나가기 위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화장품 마진 어느 정도나 나오는지 알잖아요. 그걸 생각을 했을 때 지금 요렇게 J커브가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요 구간 여기에서 지금 계속해서 꿈틀거리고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내놓는 신규 제품이나 아니면 이 홍보 마케팅에 돈을 많이 쓴 부분이 뭐 엄청난 대박을 만들지 안 될지는 나중 가서 보긴 해야 돼요. 근데 돈 쓴 만큼 어느 정도의 효과는 생기게 될 수밖에 없을 거잖아요. 그게 향후 한국 화장품의 체급을 어느 정도 높여주게 된다면 이제부터 우리가 생각할 건 뭘까요? 지금 그래도 천오백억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십오 년도 실적이나 여러 가지가 동시에 나오기 시작하게 된다면은 그래도 전년비 이렇게 비교했을 때 조금씩 더욱더 많이 나오기 시작한 거 볼 수 있잖아요. 아, 물론 일 분기보다는 덜 하긴 합니다. 그래도 이제 투자한 것과 비교해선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요게 이제 사 개 분기 내내 나오게 된다면 그러면 뭐 저는 백억 단위도 충분히 나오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러면 이 가격은 이만큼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저평가에 대한 순간 충분히 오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원래부터 메인 전장이라고 했었던 중국 지역 어떤 상황이죠? 경기가 조금씩 풀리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남미, 동남아 이런 데에서 나름의 성과를 내고 있었는데 플러스 지금 유럽은 물론이거니와 북미 요런 데에서도 되게 성과가 잘 나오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한국 화장품 선두주자들이 뚫어놓은 요 자리 수월하게 가면, 그러니까 이게 다 단순 기대감, 테마 때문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실적에 대한 기대값, 그게 있다 보니까 움직이는 것 아닐까, 이러한 식으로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첫 흑자 나왔을 때 이렇게 급등한 거 생각해 보세요. 아직도 요 상황 박스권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지금 요 자리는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이지 않을까? 아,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매물대 뚫고 돌파하고, 그리고 이제 유월 끝나면 이 분기 실적 딱 되면서 팔월 달에 발표가 될 거잖아요. 좋은 소식이 꾸준하게 들려오게 되면 여기서 아마 예상 컨센서스가 나오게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올해 거와 내년 거 계속 나오게 되면 네, 제이커브 돈 쓴 만큼 효과는 온다. 어, 요거에 맞춰서 한국 화장품 이렇게 올라가는 거 우리 따라가 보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했을 때 수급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걸 보는 게 맞다. 지금 외국인은 좀 팔고 있는데 기관 달라붙고 있잖아요. 기타 법인이랑. 여기 다시 둘이 돌아오게 된다면 어, 되게 좋은 구간이다. 그리고 단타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볼린저 상단. 과거에도 여기를 타고 이렇게 올라갔었잖아요. 이탈 없으면 그냥 계속 따라가는 식으로. 근데 만약에 이탈을 한다. 마지노선을 이십일 선 보시면 됩니다. 과거에도 여기 이탈하고 나서부터 힘이 쭉 빠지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네, 여기 빠지는 순간부터는 어느 정도 우하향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매도를 할 거면 이 순간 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 화장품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보면 좋을 게 뭐가 있는지 나름 분석을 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식남이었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고 내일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